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죠. 열매 맺는 법에 대해서. 그리고 어, 그렇게 열매 맺는 사람들의 기도는 백 퍼센트 응답이 된다. 예, 그런 말씀하셨어요. 그들에게 어, 열매가 많이 맺어지고 기도 응답이 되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나타나는 게 있다. 그게 뭐다? 사랑이다. 근데 그 사랑은 세상이 주는 사랑과 세상에서 하는 그런 사랑과는 다르다는 거죠. 그 사랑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의 기준이 있어요. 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어, 어디까지 어떻게 사랑하셨어요? 죽으시기까지 사랑하신 거예요. 목숨을 다하여서. 그러니까 죽음을 초월하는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저와 여러분 안에는 없다라는 거죠. 우리 안에 있는 사랑은 늘 남을 사랑한 것처럼 표현을 하고 남을 사랑하는 것처럼 말을 해요. 말을 하는데 그 중심 안에 누가 있냐면 내가 있는 겁니다. 다 내 중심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뭐 누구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저와 여러분 육신을 갖고 있는 모든 자들에게 있는 겁니다. 어느 누구도 나는 그렇지 않아요? 그럼 너 거짓말장이야. 나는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는데? 어, 거짓말장이야 너. 요한 일서 말씀이에요. 어, 이게 언제 내, 내 중심적인 사랑에서 예수님이 말하는 그 사랑, 죽음을 초월한 사랑, 목숨을 바쳐서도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이 언제 되는가? 내가 죽을 때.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살아있는 이상은 우리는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사랑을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 것으로 살아갈 때, 소유권이 주님한테 비로소 옮겨져 갔을 때, 그게 내가 죽는 거죠. 그래서 기독교는 내가 살려고 오는 거 아니에요. 잘 죽으려고 예수 믿는 겁니다.
내가 온전하게 죽어지면 내 생각, 내, 내가 주인 된 것이 비로소 주인님, 예수님한테, 성령님에게 주인의 자리가 내어졌을 때 이게 내가 죽는다고 표현을 하는 거죠. 모든 것이 내려졌다. 이제 나는 끝났어. 그래서 저 여러분, 내가 나는 끝났어. 이제 나는 여기까지야. 이게 나의 한계구나 라고 고백하는 순간 거기서부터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온전하게 인도해 가세요. 어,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는 내가 죽었어요. 아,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로구나. 정말 나는 죄인이구나. 내 안에는 죄밖에 없구나. 나는 끝났구나 이제. 그래서 인생 끝이 하나님 시작이라고 말하는 거죠. 비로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예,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어요. 그래서 이 성령께서 주님의 사랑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내 가시는 거죠. 이게 정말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런 사람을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면서 비로소 주님을 보는 거예요. 이게 생명나무의 열매입니다. 이게 의인이에요. 우리가 잘나서 내가 뭘 해서 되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나는 죽어지는 거예요. 나는 죽어지고 성령께서 나를 온전하게 주장해 갈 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 누려셔서 이제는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죠. 깨닫게 하시고 그 사랑 때문에 이게 마음의 눈이 열렸다는 거예요. 그 사랑 때문에 정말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요. 성령이 오셔야만이 우리가 성령, 그래서 충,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 그 얘기는 뭐냐면 주님의 마음을 비로소 아는 겁니다. 그때서야. 조금씩 그게 한꺼번에 열린가요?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의 환경 가운데 왜 어려운 일이 생기고 누군가가 나를 배신하고 누군가가 왜 나를 서운하게 할까요? 내가 아무리 했는데도 그런 사건 사고들을 왜 일으키는가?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는 겁니다. 주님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이제는 아, 주님 복음서에 보면 주님이 그 당하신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주님을 그냥 따라다니면서 따라다니면서 주님 하시는 일을 얼마나 방해했어요.
정말 그 믿고 사랑해줬던 제자들, 그들이 배신할 때, 그때 주님의 마음이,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언제 아냐면 그런 일을 당해봤을 때, 조금이나마 당해봤을 때 조금씩 알아가는 거죠. 정말 그게 뭐 전부라고 볼 수도 없어요. 그냥 우리 그 세상 말로 삥아리 눈물만큼 조금씩 조금씩 주님을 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알고 깨닫게 하신 게 성령이 충만해야 이런 것들을 알게 된다 그랬죠. 자, 이걸 알게 되면 이제 주님의 마음을 알고 그때서야 비로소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주님이 나타나요. 이게 성령의 열매를 맺었다 그러는 거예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하고 핵심이 되는 게 사랑입니다. 정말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봐서는 사랑할 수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을 원수도 내 돈 띄어먹은 사람, 나에게 상처 줬던 사람, 그런 사람도 비로소 사랑할 수 있게 되어가는 거죠. 그런 자들을 오늘 주님께서는 뭐라 하시는가? 그런 자들이 내 제자다. 그런 자들이 나의 친구다. 그렇게 얘기하세요. 자, 어디에 제자라고 돼 있는가? 팔 절에 보세요. 팔 절. 너희가 시작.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예. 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영광을 받으신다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이 열매를 많이 맺으면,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면, 사랑의 사람이 비로소 되면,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면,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이 나타낸다 그랬죠. 그 받은 사랑 때문에 그것을 이제 드러낼 때 이게 열매를 많이 맺는 거예요. 열매를 맺었다. 열매를 맺었다는 얘기는 이제 인격이 변하고 삶이 변한 겁니다. 그래서 사랑의 사람이 됐어요. 그랬을 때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그 사랑을 먹습니다. 사랑이 먹으면, 사랑을 먹으면 사람이 변해요. 그게 생명나무의 열매예요. 그 생명나무의 열매를 맺을 때 생명이 흘러갔잖아요. 영혼 살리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주님은 영광을 받으시는 겁니다. 아무리 뭐 많은 봉사를 하고 아무리 많은 헌금을 드렸다 그래서 주님 영광 받으시는 거 아니에요. 오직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 그것은 저와 여러분이 생명나무의 열매를 맺는 겁니다. 영혼 살리는 거예요.
영혼이 살아날 때 주님 영광 받으세요. 왜냐하면 주님의 모든 저와 여러분을 향한 모든 계획과 뜻은요, 저와 여러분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잖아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을 믿고 생명이 살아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다른 거 없어요. 생명 살려내는 거예요. 모든 기독교의 초점은 어디에 있어요? 영혼 구원이에요. 영혼 구원. 그래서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너의 영혼이 구원을 받고 너를 통해서 구원받은 너가, 생명이 살아난 너가 너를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의 생명이 살아나는 것. 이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이고 주님보다 더 큰 일을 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는 거예요. 이게 다른 거 없어요. 나 뭐 봉사 많이 하고 뭐 많은 걸 교회 안에 많은 그 모임을 만들어서 뭐 이거 하고 저거 하고 막 하는 거, 그 모든 것의 초점이 생명 살리는 방향으로 가지 않는다면 그냥 모임이에요. 그냥 인간적인 모임들. 세상의 모임이나 다를 바가 전혀 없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신학을 하고 뭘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고 다 하는데 생명 못 살려낸다? 그러면 그냥 우리끼리 하는 모임이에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나를 중심으로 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관심에서 하나님은 지금 이 땅에서 내가 뭘 하길 원하시는가 그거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고 그런 자들은 내 제자가 된다. 예수님의 제자의 길을 걷는다면서 생명 전혀 살려내지 못하고 자기 생명도 여전히 하나님과 떨어져서 죽어 있어. 영이 죽어 있어요. 그 생명 살아난 거예요? 아니에요. 자, 영이 아프면 저 여러분이 원래 영이 하나님과 떨어져 있을 때 이 영이 죽은 상태예요. 꽃이 꺾어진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뿌리에서 끊어졌어요. 그 꽃병에 꽂아져 있어요. 그럴 때는 잠시 잠깐 꽃이 환하게 피어 있으니까 살아있는 걸로 착각하는 거예요. 근데 이미 죽었어요. 왜냐하면 꺾어졌기 때문에 뿌리에서. 근데 잠시 잠깐 살아있는 것처럼 보일 뿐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뿌리에게 연결이 됐어. 접붙임을 받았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접붙임을 받은 겁니다. 이렇게 생명이 살아난 자들, 그래서 뿌리로부터 진액을 공급받은 자들은 생명이 살아나는 거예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입니다.
말로 뭐 그냥 입술로 내가 믿습니다 하는 그런 믿음이 아니에요. 그랬을 때 비로소 너희들은 생명나무의 열매를 맺어. 너도 살고 네가 먼저 살고 네 살아난 생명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공급받은 그 사랑을 나타내는 거죠. 그랬을 때 그 사랑을 먹고 또 누군가가 살아난다. 그랬을 때 너희들은 내 제자다. 그냥 제자 공부 열심히 하고 제자 훈련 열심히 받으면 주님의 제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런 데들은 내 친구다라고 얘기하시는 게 오늘 본문이에요. 자, 십사 절 읽습니다. 십사 절 너희는 시작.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네, 예수님께서 뭘 명령, 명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의 사랑으로 죽음을 초월한 사랑, 생명까지도 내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랑, 그 사랑으로 너희들이 서로 사랑하면 나의 친구다. 그러니까 사랑이 나 중심에서 하는 사랑을 얘기한 게 아니에요. Give and take, 에로스 사랑, 필레오 사랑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랑은 뭐예요? 아가페 사랑이에요. 아가페 사랑. 저와 여러분 안에 아가페 사랑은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하는 사랑은 에로스 사랑이고 필레오 사랑이고, 이렇게 사랑을 하면, 근데 이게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않으면 이 사랑은 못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것을 성령으로, 이게 내가 명한 대로 행한다, 그 얘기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공급받은 그 사랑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성령이 나를 통해서 나타내 나가는 거, 그 사랑, 그 사랑이 너희 안에 있어서 서로 사랑하면 그러면 너희가 나의 친구라. 자, 우리가 친구가 되면 친구들에게는 부모에게도 할 수 없는 비밀을 터놓죠. 다 얘기하는 겁니다. 친밀해지는 거예요. 친구는 말 그대로 친밀한 친구예요. 이렇게 친밀한 친구가 되었을 때 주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들어와요. 기도할 때 들어오고 환경 가운데서 들어오고요. 상황 가운데서 들어와요. 주님의 마음을 더욱더 알아가는 겁니다. 주님, 아, 이랬겠구나. 내가 어려운 환경에 처했어요. 누군가에게 고난, 그 욕을 얻어먹거나 내가 정말 의지하고 사랑했던 사람, 정말 그런 사람이 내 등 꽂고 나를 배신하고 떠나갈 때 그런 상황 가운데 기도하면요, 그 주님의 그 놀라운 위로가 있어요. 아, 주님도 그때 그러셨겠구나. 그랬을 때 우리 주님은 어떻게 하셨지? 그런 걸 알아가거든요. 그래서 놀라운 그때의 주님의 위로가 임해요. 주님의 격려가 임하는 거죠. 내가 겪은 아픔은 주님한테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네. 어, 뭐 부모들이 이렇게 주 안에서 자녀들이 받은 상처, 어떻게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가 이렇게 하나님께 충성했는데 우리 엄마를 이렇게 데려갈 수 있어? 우리 아빠를 이렇게 데려가실 수 있어? 근데 이들이 주님으로부터 위로를 받지 않으면 그 상처가 쉽게 깨지지 않아요. 우리가 어려서 받은 상처들도 있죠. 부모로부터 받은 상처, 형제간으로부터 받은 상처, 이 모든 상처들이 세상에서 그 내, 우리 뭐 교회 안에서 내적 치료네 막 그런 것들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그 사, 그 세상에서도 뭐 상담이네 뭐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런 걸로 치유받지 못해요. 이런 것들이 정말 주님 안에서만 치료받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만났을 때 주님 깊이 주님으로부터 주님이 받았던 그 성경을 읽으면서 복음서를 읽으면서 특별히 그 복음서 안에서 주님이 받았던 상처들이 엄청나거든요. 우리가 세상에서 어떤 뭐 모임 가운데서 나만 왕따 된 것 같아. 그래서 받은 상처들, 그런 상처들도 주님의 그 받은 상처들을 보면서 비로소 우리는 치유가 일어나요. 온전한 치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치유가 되는 겁니다. 그 우리 안에 있는 쓴뿌리들. 그래서 주님을 많이 묵상하세요. 복음서를 읽고, 아, 주님이 이런 상황에서 어떤 상황이었지? 아, 우리 주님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 그랬을 때 저와 여러분이 받은 그런 상처들은 아무것도 아니네. 그러면서 우리 주님이 그랬을 때도 우리 주님은 어떻게 하셨지? 그러면서요, 저와 여러분이 그 넘어져 있어 막 울고 있을 때, 그때 그 주님의 상황을 알아가면서 우리는 새 힘을 얻어요.
정말 나는 내가 겪는 이런 것 아무것도 아니구나. 우리 주님도 그렇게 많이 아프셨구나. 집도 절도 없이 이 집 저 집 떠돌면서 주면 먹고 축복해 주시고 다 주님 복음서에 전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복음서를 많이 묵상하시고 주님을 깊이 알아보세요. 이거 묵상이라 그러잖아요. 이런 상황 상황 가운데 정말 우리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그러면 못 이겨낼 환경이 없어요. 그래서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는 겁니다. 이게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보여주시고 가신 삶이고 그분의 사랑. 그래서 예수님 그 자체는 사랑이에요, 사랑. 그래서 일어날 수 있는 거거든요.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주님을, 주님께서 그런 얘기들 많이 하시죠. 십자가에 달려져 있는 예수님, 그, 그런 간증들 많이 있잖아요. 보여주셔서. 그래서 다시 힘을 얻었다고. 이게 십자가의 능력이에요. 십자가 사랑의 능력입니다. 주님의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일어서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일어나서 새 예루살렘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겁니다. 십오 절 읽어봅니다. 십오 절. 이제부터는 시작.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이제부터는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너희 아버지에게 들은
예. 주님과의 기도 가운데 친밀함 가운데 나아가세요.
알게 하였음이라.
이게 보다 지성소 신앙이라고 그래요. 주님과 친밀해지고 주님의 상황을 알아가고, 아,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지? 그래서 늘 주님과 친한 관계, 이거 친구잖아요. 그들에게 주님이요, 그 깊은 묵상 가운데 들어갔을 때 주님의 상황을 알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주세요. 이거 다 알게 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제가 지난번에 우리 그 저기 갔었잖아요. 상주 목회자 컨퍼런스 갔을 때 어, 그 목사님이 시, 착각이라는 시를 어, 말씀하시는데 그거 굉장히 너무 감사한 거예요. 어, 거기 다녀오신 분들은 그 텔레그램에 들어가면은 그거 나와요. 한번 보세요. 자, 거기 내용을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
주일을 지키려고 하고 싶은 일 안 하고 어, 주일날 일 나오라 하면 직장도 끊고 주일 지키려고 내가 노력했대요. 내가 노력했어요. 자, 십일조 지키려고 내가 절제하고 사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덜 먹고 십일조 낸 줄 알았대요. 뭐 나에게 주신 직분, 그 직분 잘 어, 충성하려고 손해볼 때도 있었고 참을 때도 있었다고. 내가 좁은 문 좁은 길, 십자가의 길을 예, 따라가려고 그랬다, 그죠? 예, 예, 정확히 안 써놓고 그냥 대충 써놨는데, 주일 지키려고 내가 노력했고 십일조 내려고 내가 뭔가 한 것 같고 직분 지키려고 내가 한 것 같은 것들이 그게 내가 한 것이 착각이라는 거예요. 내가 한 줄 알았던 것이. 그걸 알고 보니까, 비로소 주님을 알고 보니까 주일이 내 영혼을 지켜줬고 십일조가 내 물질을 지켜줬고 내 직분이 나의 경건을 지켜줬더라. 그러니까 내가 한 건 줄 알았는데, 내가 하려고 노력했는 줄 알았는데 그것들이 우리를 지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먼 사랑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먼저 사랑하셨다는 얘기가 나오죠. 자, 이, 이 은혜가 임하니까 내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나를 택하셨기에 이렇게 살아올 수 있었고 그분이 먼저 나를 사랑하셨던 것을 알게 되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착각 가운데 사는지 몰라요. 내가 주를 위해서 뭘 했다고. 그걸 알고 나서 고백했다는 거예요. 주님, 저는 주님 없이는 못 살아요. 그렇게 고백했더니 주님이 뭐라 하셨는가? 나는 너 없이는 더 못 살아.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조금이나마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주님 없이 못 살아요. 오직 주님뿐이에요. 라고 고백하는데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세요.
나 너 없이는 못 살아. 그 음성이 들려지는 복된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요. 감당할 수 없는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신 그 사랑, 갚을래야 갚을 길 없는 사랑, 그 사랑을 저희들이 받았습니다. 우리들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흘러가길 원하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겨나길 원하고, 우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편지가 전해지길 원하시는 하나님, 저희들이 그 사랑을 오늘 조금이나마 말씀을 통하여 깨닫습니다. 하나님, 어디를 가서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는 자, 향기를 풍기는 자, 주님의 편지로서 걸어다니는 전도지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오늘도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랑으로 하나님 형제를 사랑하는 복된 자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무지랭이 같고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 사랑해 주셔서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셔서 저희들에게 비로소 주님의 생명 그 사랑을 알았습니다. 주님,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자들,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 우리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자들, 그리하여 열매를 많이 맺는 자들, 생명나무의 열매가 맺어지는 그런 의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